자, why do you care? 왜 당신은 신경을 쓰세요? 자, 동사 뒤에 how 떴으니까 명사절 만들겠다는 거죠. How 다음에 주어와 동사를 찾아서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왜 당신은 신경을 쓰세요? 어떻게 한 고객이 반응하는지를 purchase에 대해서요. purchase는 구매, 산다는 얘기죠. Good question. 좋은 질문입니다. By understanding, 이해해줌으로써. 자, by 플러스 ing가 나오면 뭐뭐 함으로써라고 해석하면 되겠어요. 자, 이해를 해줌으로써 뭐를요? Post purchase behavior. 자, post는 뭐뭐 후에 이런 뜻을 만드니까 구매 이후에 행동을 이해함으로써 you can understand. 당신은 이해할 수 있어요. 뭐를요? Influence, 영향을요. 그리고 likelihood. Likelihood는 뭡니까? 가능성이죠. 가능성을요. 무엇에 대한 가능성인가요? 자, of라는 전치사 뒤에 whether이 왔으니까 역시 whether이 만드는 명사절. Whether이 만드는 명사절은 인지 아닌지가 되겠죠? 그래서 whether a buyer, 바이어가 will repurchase, 다시 살 건지 그 제품을 아닌지에 대한 가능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괄호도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whether she will keep it, 그녀가 그것을 가지게 될지 아니면 그것을 돌려주게 될지에 대한 가능성이 되겠죠. You will also determine, determine은 결정하다니까 당신은 결정하게 될 겁니다. 다시 whether 절이 나오고 있어요. Whether the buyer will encourage, 그 구매자가 encourage 할지를요. Encourage는 courage가 용기, 그 다음에 en은 동사를 만드는 접두사니까 용기를 주다, 격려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 구매자가 다른 사람들에게 to purchase the product, 그 제품을 살 것을 그렇게 격려하는지를 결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Satisfied customers. Satisfied, 만족하다니까요. 만족한 소비자들은 can become unpaid ambassador, 될 수가 있어요. 보수를 받지 않는 대사가요. 대사는 한 국가를 대표해서 다른 나라에서 그 국가를 선전하고 알리는 그런 역할이니까 예, 여기서는 당신 제품의 주요한 선전자. 근데 돈을 받지 않는 그러한 선전원, 광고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얘기겠죠. For your business, 당신의 사업을 위해서요. So, 그래서 customer satisfaction, 고객 만족은 should be 있어야만 해요. 어디에요? On top of your to-do list. 당신의 to-do list, 해야 할 일 목록이에요. People tend to believe, 사람들은 믿는 경향이 있어요. Tend to 부정사 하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The opinions of people they know. 사람들은 믿는 경향이 있는데 의견을 믿는데요. Opinion 누구예요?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인가 하면 그들이 알고 있는 사람이겠죠. People trust friends. 사람들은 또한 신뢰를 합니다. 친구들을요. Over는 이때는 뭐뭐보다라고 해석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보다요? Advertisement. 광고보다요. Any day. 그 어떤 날에도요. 그들은 알고 있어요. They know that advertisement, 뭘 알고 있냐면 광고가요, are paid, 지불이 된다는 걸요. To tell the good side, 말하도록이요. 좋은 면을. 그리고 and that, 그리고 한 가지 더죠. 그래서 they know의 목적어가 일 번 that절, 이 번 that절 두 개의 that절을 목적어로 잡고 있다고 이해해 주면 되겠어요. They are, 그리고 두 번째로 그들은 뭘 알게 되냐면요. They are used, 그들이 사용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persuade, 설득하기 위해서요. Them, 그들을 to purchase, 구매하도록이요. 제품들을 그리고 서비스들을요. 자, by ing 다시 또 나왔죠. By continually monitoring, 지속적으로 감시 또는 살펴봄으로써요. 당신 고객들의 만족을 살펴봄으로써 판매 이후에 after the sale, you have the ability, 당신은 능력을 가지게 돼요. 어떤 능력인가 하면 avoid, 피하는 능력이죠. 뭘 피할까요? Negative word of mouth advertising. 부정적인 word of mouth, 입에서 입으로 하는 그런 입선전을 말하죠. 그런 입소문의 광고를요. 즉 부정적인 사람들의 그런 입소문을 피하는 능력을 갖게 된다는 거죠.